안녕하세요. 오늘은 설레노 핸들커버를 설치해 보려고 해요. 네이버나 쿠팡에서 설레노 핸들커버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설레노 대표 제품으로 색깔은 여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포장도 선물 포장으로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핸들커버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겉면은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실제 차에 들어가는 순정 시트와 똑같은 원단이에요. 그래서 그립감이 아주 좋고 착용감 또한 뛰어나고 미끄러짐이 없어요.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핸들 커버를 설치하실 때 먼저 핸들을 바로 두시고요. 여기 보시면 기준 센터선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센터선을 아래로 가게끔 해서 센터선을 아래 중심에 오도록 맞추세요. 그리고 위쪽부터 끼우세요. 왼쪽 조금 넣고 오른쪽 조금 넣고 또 왼쪽 조금 더 넣고 오른쪽 조금 더 넣으세요. 양쪽을 조금씩 번갈아 가면서 끼워주시면 돼요. 아래쪽을 힘껏 밀어 당겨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들 커버가 가운데에 맞게끔 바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어요. 이 차량은 쏘렌토 엔큐포 차량이에요. 사이즈는 공용 사이즈고 어떤 차종에도 사이즈가 다 맞아요. 타이트하게 장착이 되는 만큼 그립감도 아주 좋아요.